아닌 게 아니라 좋소 좋아. 어서 들어가서 나 훈련대장 좀 꼭 하게 해주시오. 아따 글랑 염려 마시오. 그런데 여기 가만히 앉아 계시다 혹시 도끼 잡아드리라 하거들랑 놀래지 마시오. 어찌 그렇단 말이오? 저 세상 갖고 보면 훈련대장 입시어라 하는 그 말이오. 그 법 참 말질법이요. 내가 훈련대장 하게 되면 그 법은 딱 뜯어 고칠라요. 글랑 그리하시오. 그때여 별주부는 영족정 너른뜰에 공손히 복지하여 여짜오되 만리 세상 나갔던 별주부 현신이요. 용왕이 반기어사 수로 만리를 무사히 다녀왔으며 토끼를 어찌하고 왔는고? 예, 토끼를 생금하여 골분 밖에 대령하였나이다. 그럼 토끼를 빨리 잡아들이도록 하여라 하고 영을 내려놓으니 좌우나졸 금금우들이 술렁숭 일시내달람 토끼를 쌀게 진왕만리 장선 쌓듯 사냥 싸움에 맞두 쌓듯 첩첩이 둘러싸고 토끼들이 저 잡는 것도 영문출사 도적 잡듯 토끼 두 개를 꽉 잡고 네가 이놈 토끼냐? 토끼 기가 막혀 벌렁벌렁 떨며 토끼 아니요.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개요. 개 같으면 도 좋다. 삼복사람이 너를 잡아 약게장도 좋거니와 네 간을 내어 옥에땅 다려먹고 네 껍질 벗겨내어 찰랑 모아서 깔게 되면 원래종 혈다면은 망병의 천병량이라. 이 강아지 돌아가자. 아이고 내가 개도 아니요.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송아지지요. 소 같으면은 더욱 좋다. 도판에 너를 잡아 두피 살찐다리 양획과 저녁 꽃반 동방 없이 노나 먹고 뒷불 빼어 활도 메고 네가 벽겨내어 신도 짓고 북도 메고 동호주는 걸음을 하니 버릴 것 없느니라. 이 송아지 돌아가자.
토끼가 생각을 하니 날도 띠도 꼼짝말싹 없이 죽었구나. 아이고 내가 소도 아니요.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망한 새끼지요. 말 같으면 더욱 좋다. 선관족 후관족이란 후단 한장 천리마르다. 연항도 500급으로 죽은 빼다 줬으니 너를 산채 몰아다가 대광전에 바쳤으면 정금상을 아니 주랴. 들거라. 토끼를 열박아야 맑은 주장대로 꾹 찔러. 그러매니 토끼 할 일 없이 배낭 배낭 매달려. 아이고 이놈 별주부야. 와야 나탄 게 이게 무엇이냐. 오, 그게 수군 남이라는 것이다. 아이고 이 급사를 맞으려나며 두 번만 하거든면 옹두리 뼈도 안 남겠네. 토끼를 결박하여 영덕전 어른들의 궁뎅이 쳐. 예, 토끼 잡아들였어. 토끼 잡혀 들어가 사면을 살펴보니 강한 시장과 천택지신이 좌우로 옹위를 하였거라. 눈만 깜짝깜짝하고 있을 적에 용왕이 분부하시되 네 토끼 듣거라. 내 우연 득병하여 명이 들어 물은즉 네 간이 으뜸이라 하기로 우리 수궁에 어진 신혜를 내보내어 너를 잡아왔으니 죽노라 한을 마라. 토끼 생각하니 저놈한테 속절없이 끌려봐 꼭 죽게 되었구나. 한 꾀를 얼른 내어 배를 의심 없이 척 내밀며 자, 내 배 따보시오. 용왕이 생각하시기를 저놈이 배를 안 따일라고 무수히 잔반이 힘을 더인디 저리 의심 없이 배를 척 내미는 것이 필요 곡절이로구나. 네가 무슨 말을 하려거든 말이 나오고 죽으려무나.
아니요. 내가 말을 해도 곧이 듣지 않으실 텐께 두 말 말고 내 뱉다보시오. 아니 이놈아, 기왕에 죽을 바야 말이나 하고 죽으려무나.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말을 허라니 허오리다. 태산이 붕태하여 오 성이 음흥헌디 실갈송 노래소리 탐악한 상주일군 성현우 뱃속에 칠궁기가 있다기로 비가는 배를 갈라 무고히 죽였으나 일곱 궁기 없었으니 소태도 배를 갈라 간이 들었으면 조련이와 만일에 간이 없고 보면은 불쌍한 대명만 끝사오니 니를 다려 달라 하며 어찌 다시 구하리까. 당장의 배를 나서 보옵소서. 용왕이 듣고 진노하여 이놈 네 말이 모두 다 당치 않은 말이로구나. 의사에 이르기를 필수병지 구불능시고고 담수병즉 설불능연하고 신수병즉 이불능청하고 간수병즉 목불능시라. 간이 없고야 눈을 들어 만물을 보느냐. 소태가 아리기다. 소태의 간인즉 월은 정기로 삼겹삭더니 보름이면 간을 내고 금음이면 간을 들이내다. 세상의 병객들의 서태본 얼른 하면 간을 달라고 보채기로 간을 밭초집에다 꼭 꼭 싸서 징노로 징동여 영주 석산 개수나무 늘어진 상상가지 끝끝들이 달아매고 도화유수 옷개변의 탁조가러 내려왔다. 우연히 주부를 만나 수궁흥미가도 당위로 완경차로 왔나이다. 용왕이 듣고 화를 내며 이놈 이 말이 모두 다 당치 않은 말이로구나. 사람이나 짐승이나 일신지내 장은 다를 바가 없는디 네가 어찌 간을 내고 댕고 입으로 출입한단 말이냐. 도끼가 강돌이 여짜오되 대왕은 지기 이리요 이지기로 소이다. 북지신은 어이하야 사신은 수가 되었으며 힐롱시 어쩐 일로 인신우두가 되었으며 대왕은 어찌하야 뿌리가 저리 시들한 호없고 소태는 무슨 일로 꼬리가 요리 롯도 하없고 대왕의 옷에는 비누리 번쩍번쩍 소태의 몸에 난 털이 요리 송살송살 까마귀로 일러도 오전 까마귀 쓸게 있고 오후 까마귀 쓸게 없으니 인생 만물 비금주사 한 가지라 뻑뻑우기니 탐딱지 아니하오리까. 용왕이 듣고 돌리느라고 그러면 네 간을 내고 들고 이 출입하는 배가 있느냐? 예, 있지요. 어디 보자. 자, 보시오. 빨그런 궁기가 서인으로 있거늘 저 궁기 모두 다 어쩐 내력이야. 예, 내력을 아뢰리이다. 한 공기는 대변 보고 또 한 공기로는 소변 보고 남은 공기로는 간을 대고 대고 이물 출입하나이다. 그러면 네 간을 어디로 넣고 어디로 내느냐? 입으로 넣고 밑공기로 내놓으니 만물시생 동방삼팔모 남방이칠화 서방사고공 북방 일육수 중앙 오십도 천지음양 오색광채 아침 안개 저녁 이슬 화야 입으로 넣고 밑공기로 내오니 만병의 명약이라. 어떤 약이 되나이다. 미련 더다조주부야 세상에서 나를 보고 이런 이야기 하였으면 간을 갓난 만큼 떼어다가 대왕종 즉차하고 너도 충성하게 나타나서 야 유양하리 좋을 것을 미련하더라. 저주부야 지치탄이 쓸데가 없네.